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도 역시나 저희 올차 거래처 협력사에 나와 있습니다. 어저그저께 올린 백사십일 호에 칠육칠삼 요것도 지금 하루 만에 판매가 됐고요. 방금 전에 이렇게 휠 타이어를 서비스했습니다. 보다시피 이십 인치로 깔끔하게 바꿔놓으니까요, 역시나 멋있더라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서비스 해드렸고요. 어, 차가 바로 팔리는 바람에 블랙박스하고 썬팅하고 피피에프를 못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피피에프랑 이제 블랙박스 달러 왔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키로수 몇 킬로였냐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삼천 킬로미터 떴던 차량입니다. 비록 옵션은 없으나 최저가 차량이었고요. 방금 전에 이제 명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즘 하도 걸린다니까. 어, 타이어뱅크에서 방금 전에 휠 타이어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듯이 최저가 매물 실상적으로 기대 진짜 좋습니다. 이렇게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항상 있는 그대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구매해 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이걸로 출고 영상은 대신하겠습니다. 여기 같이 오신 일행분이 있는데 저 안에 차를 타서 내리라는 말씀 하기는 좀 그렇고, 그래서 백사십일 호에 칠육칠삼 차량이 판매되었다는 것과 끝까지 책임지고 이렇게 서비스 해드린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